지난 14일 도봉구 창동역사 동측 하부에 청년 창업가를 위한 청년 창업 인큐베이팅 공간인 창동스타트랩이 개관했습니다. 구청 관계자, 청년 창업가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테이프 커팅식이 이뤄졌으며, 창동스타트랩은 창업과 연구실의 합성어로 도봉구 청년들이 창업을 위해 협업과 연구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연면적 69㎡로 청년들의 사무공간인 공유오피스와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공방이 구성되어 있으며, 지난 6월 청년 예비 창업가를 공개 모집해 현재 3개의 기업이 입주해 있습니다.
도봉구의 지원을 받아서 이 창업 인큐베이팅 공간에 이렇게 입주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이 공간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그리고 하고 싶은 것들을 좀 많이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.
입주기업에는 공간 임대, 맞춤형 컨설팅 실시 및 창업교육, 입주자 간 네트워킹 등 창업의 도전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다양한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